안녕하세요. 주말 편하게 잘 쉬셨습니까? 오늘은 음력 칠월 사일 물때는 열물때입니다. 지금 태풍 때문에 간접 여파로 인해서 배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. 오늘 입반 척수는 간단합니다. 안강망 열 척 삼천백삼십 상자하고요. 자망 세 척, 오징어 천오백팔십 상자예요. 지금 안강망 생선을 보시는데 주로 잡젓하고 병어하고 갈치, 다음으로 이제 뭐 꽃게, 간재미, 잡어 소량입니다. 전체적으로 거의 다 똑같아요. 안강망은 잡젓, 병어, 갈치, 덕대, 그 다음 꽃게, 뭐 잡어 소량이에요. 간재미 그런 거. 팔월 달부터는 이제 그 먹갈치 금어기가 풀렸습니다. 무기제한 금어기가 풀려서 어, 내일 모레부터는 갈치 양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지금 태풍이 뭐 송단가 그것도 왔고, 또 그 다음에 태풍이 또 잠깐 또 뭐 트라센가 그게 또 연이어서 오는데 큰 태풍은 아니에요. 그냥 일반 뭐 주의보 정도 내리는 규모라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배들이 지금 많이 입항을 해 있는 상태예요. 물때는 오늘 열물때라서, 근데 이번 쌀보다 다음, 다음 주부터 안강망어선이 좀 제대로 자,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. 목포는 어저께 저녁에 비가 어제 뭐 하루 종일 저녁이 아니라 그제 저녁부터 조금씩 내리다가 어제 하루 종일 내리다 말다 내리다 말다 뭐 가랑비가 그렇게 했었어요. 근데 지금도 아침에 새벽에 가랑비 조금 내리다 마네요. 바람 좀 불다 말다, 뭐 바람이 심하게 불진 않아요. 보시면 여기까지 안강망어선입니다. 그리고 저쪽에 자망어선 가볼게요. 스물다섯 마리짜리 체나고징어예요. 어제도 체나고징어가 이건 스무 마리짜리 저녁에 체나고징어 경매가 어제 또 양이 엄청 많았어요. 근데 오늘도 역시 많네요. 그 이십오라고 써져 있죠. 저 한 상자에 스물다섯 마리라는 소리입니다. 이십이라고 써진 것은 한 상자에 스무 마리라는 뜻이고요. 이건 이십 마리짜리.
자, 맨 마지막 거 한번 봐볼게요. 이십 마리짜리. 아유, 선도가 좀 안 좋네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. 어, 맨 뒷배가 조금 선도가 좀 떨어지네요. 아, 그렇다고 냄새나고 그런 건 아닌데 선도가 약간 떨어진다는 소리입니다. 벌써 팔월 한 달을 시작합니다. 참 시간 빠르죠. 팔월 달에는 좀 좋은 일, 칠월 달보다는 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기 바라고요. 또 주말에 이렇게 뭐 바닷가 구경도 많이 삼으시고요. 팔월 한 달 잘 보내봅시다. 건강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십시오.